동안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을 죽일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당신 5,000원짜리 칼과 10,000원짜리 칼 중에서 5,000원짜리 칼을 구매하셔서 죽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왜 5,000원짜리 칼을 선택하셨나요? 자, 알로에부터 말하시죠.
싸서.
저는 저 싸서. <laughs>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내가 제일
죽음, 죽음, 죽음.
나 무서워, 어떡해.
1번. 굳이 비싼 돈을 쓰기 싫어서. 2번. 더 날카로워 보여서. 3번. 더 괴롭게 죽일 수 있어서. 4번. 돈이 별로 없어서. 자, 우리한테는 1번과 지금 4번이 되고 있죠?
아니, 4번이지, 우리한테.
그래? 굳이 비싼 돈을 쓰기 싫어서.
아, 1번이네, 그럼.
1번, 4번?
빨리. 빨리 넘어가.
1번, 4번입니다. 봅시다. 정답. 저희가 고른 1번과 4번입니다.
빨리. 나 너무 무서워, 이거.
사이코패스의 대답. 더 괴롭게 죽일 수 있어서 더 날카로워 보여서 2번과 3번. 우리는 사이코패스가 아니네요.
너 사이코패스라며. 빨리, 빨리 넘어가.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당신은 자주 거울을 봅니다. 그러나 별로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못생겨서.
못생겨서, 못생겨서, 못생겨서.
야, 이제, 잠깐만.
자, 1번. 자신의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2번. 거울이 더러워서. 3번. 살이 쪄서.
아, 나 3번이야.
4번.
<laughs>
얼굴에 상처가 있어서. 저는 1번, 3번이요.
1번, 3번. 나 근데 4번도 해당돼. 왜냐면 나 얼굴에 상처 있거든.
아, 그러네. 흉터 있어요. 상처보다 아니, 여기 입 옆에도 흉터도.
상처도 있어, 상처도 있어.
자, 정상 1, 3, 4요.
우리는
정상인. 사이코패스.
2번이 거울이 더러워서?
거울이 더러워서. 사이코패스로 모든 잘못을 타인 것으로 되돌리기 때문에.
어, 소름 돋아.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아, 나 이거 알아.
그래?
이거는 내가 설명을 하지. 잠깐만. 왼수와 함께 등산을 간 당신, 근데 왼수가 발을 뛰다 손으로 절벽에 그냥 읽으세요. 끝.
자, 1번 손을 떼버린다. 2번 손을 발로 밟아서 떨어뜨린다. 3번 손가락 하나하나씩 떼서 죽인다.
1번.
1번 아니야.
나 이게 3번이 사이코패스야. 나 이거 해봤어. 이거 문제 들어봤어. 사이코패스가 두려움을 즐기는 걸 좋아한대. 아, 근데 나 이거 무서워. 빨리 해!
자, 일단 저는 2번 하겠습니다.
저 방금 말했죠?
응? 자, 당신은 목이 마른 상태입니다. 눈앞에 자판기가 있습니다. 당신 뽑은 음료수 액체의 색은 무엇입니까?
저요?
응.
아, 나도 이거 뭔 줄 알아. 빨간색이야.
응.
아니, 무색이야, 무색.
아.
왜냐면, 사이코패스는 감정을 못 느껴. 그리고 나는 파워에이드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아, 나 알로에이기 때문에 전 초록색이요.
나 파워에이드 먹으면 일단 하늘 색깔 좋아해.
빨리 해.
일단은 무색이라고 하니까 저희는 아닌 거고. 길 가다 추위에 벌벌 떠는 노숙자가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노숙자를 죽였습니다. 왜 죽였을까요?
더러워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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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더러워서 죽이진 않지.
나는,
빨리, 빨리.
다시 태어나서 좋은 데서 살라고.
오, 인정.
넘어가! 그 노숙자가 국어를
7초 남았어. 1번.
전 2번.